이번엔 예약 사연이 도착했습니다.
용디의 동네방네 라디오 예약 사연 만나볼 시간입니다.
어르신분들이 어떤 사연을 갖고 나오신지 궁금합니다.
<laughs> 잘하셨어요.
맞네?
<laughs> 네, 그렇다면 우리 예약 사연의 주인공들 모셔볼게요. 와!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아니, 오늘 어떤 사연을 가지고 나왔는지 한번 들어보고 싶네요. 어떤 거를?
여기는 이제 원래 길은 안 좋았는데 지금 이제 옛길로 해가지고 걷기를 시작하고 나니 사람들이 엄청 좋아지고 또 엄청 동네도 또 이뻐지고 예, 멋있어지고 그래가지고 자랑 좀 할까 하고 왔습니다.
네. 어. 네. 어.
옥동천을 따라 이어진 숲길을 수달길이라고 부르는데요. 이곳이 주민들의 걷기 코스입니다.
수달길을 만든 지는 몇 년 정도 됐어요? 얼마 정도 생긴 지가 얼마 됐어요?
한 오 년 됐어요.
<laughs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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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제이님 그냥 맡기세요.
아,
믿고. 왜 자꾸 이렇게 신호를 오 년.
오 년이요.
네, 이거 신호 받고 하신 거야.
네. 아니요. <laughs>
운동 걷는 거 오히려 생기면 아, 이거 굳이 피곤한데 이거 왜 해야 되나 이런 생각들 안 하셨어요?
해보셔야 알아요.
아니요.
예, 해보셔야 알지 이거는 몰라요.
걸으면 얼마나 좋은데 그걸 왜 안 걸어요? 걸어요.
걷기 전과 후가 달라진 점이 또 뭐가 있을까요?
그냥 이 나이에도 이 든든한 다리를 유지하고 아주 엄청 건강해요.
달라지는 그 다리도 다리도 이렇게 땡땡해지고 뭐.
어쨌든. 예.
땡땡해지고. 그래서 일부러 파란 바지로 오늘.
예, 예, 맞아요.
근데 여기 보면 또 경관이 너무 멋있잖아요. 이 경관 속에서 딱 걸을 수 있는 이런 길이 생겼다는 것도 마을의 또 자랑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
산에 이렇게 나무 이렇게 저 소나무 이런 거 많아가지고요.
음.
공기도 좋고.
음.
숲으로 걷는다는 거.
그리고 숲으로 이렇게 걷는다는 게 너무 좋은 거 아니에요? 그늘이 이렇게 돼 있었고 막.
그러면은 우리 수달길 약간 어떻게 활용할지 올해 구체적인 마을 목표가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?
올해 걷기 오십 집 프로젝트를 매주 토요일마다 해가지고 새벽 다섯 시에서 한 십 킬로미터 걷기를 추진하려고 합니다.
어. 네. 어. 그거는 그러면은 마을 주민뿐만 아니라 다른 지역도 참가할 수가 있는 건가요?
예, 참가할 수 있습니다. 예.
어. 우리 어머님들도 그때 새벽 다섯 시 반에 어, 어, 어머님도?
예, 그럼요.
예.
예, 아주 열심히 하세요.
어휴. 걸으면서 생각나는 노래 같은 게 있다면 어, 저희가 깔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.
어르신분들 요새 그 노래 배우는 거 그거 있지 않습니까?
보약 같은 친구.
보약 같은 친구.
우리 어머님들이 요즘 제일 많이 배우고 부르시는 노래 보약 같은 내 친구 뮤직 스타트!